다양한 건무화과 맛 비교 분석, 테일러, 터키, 다이스 종류별 맛 평가. 5위입니다. 달콤함이 가득한 테일러 말린 무화과. 쫀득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을 느껴보세요. 190g 두 팩을 12,880원에 만나볼 기회. 4위입니다. 터키 햇살 품은 달콤한 반건조 무화과. 쫀득한 식감과 풍부한 영양을 느껴보세요. 1kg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기기에 좋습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건무화과 다이스 1kg. 풍성한 맛과 영양을 19,000원에 즐겨보세요. 맛있는 간식, 건강한 요리에 활용 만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터키 햇살을 가득 담은 달콤한 건무화과. 1kg 넉넉한 용량으로 온 가족이 즐겨요. 풍부한 영양과 맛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달콤함이 가득한 튀르키예산 건무화과 1kg의 풍성한 양을 14,200원에 만나보세요. 자연의 건강한